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전체 영상인데요. 신용, 스탁론 반드시 망한다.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신용이나 스탁론을 쓰는 그 탐욕 개미들은 반드시 망할 수밖에 없다. 그 부분을 많이 얘기했었는데 이 부분을 논리적으로 수학적으로 왜 망할 수밖에 없는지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지금 시장이 굉장히 파란맛, 쓴맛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시장 자체가 지금 힘든 상태죠. 이렇게 그 8월 20일 날 그 폭락을 하고 이렇게 쭉 반등이 나왔다가 다시 한번 폭락을 했는데, 제가 이때 당시에, 제가 잠시 후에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때 당시에 제가 매수를 해야 된다, 돈을 끌어와서라도 매수를 해야 된다고 계속적으로 말씀드렸고, 이렇게 반등이 나왔을 때 이때부터 매도해라, 매도해라, 현금화해라, 현금화해라 계속 얘기했습니다. 이제 저점에서 잡은 물량은 다 매도해야 된다고 했는데 결과적으로 또 추가적으로 폭락이 나왔습니다. 근데 제가 또 계속적으로 요 정도 시점에서는 현금을 다 매수를 해야 된다, 현금은 매수를 다 하고 혹시라도 추가적으로 폭락하면 진짜 신용이나 뭐 스탁론까지 쓸 각오를 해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영상에서 이야기한 걸 잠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뭐 예전에 8월 20일 날 장 끝나고 제가 올린 영상인데 잠깐만 들어볼게요. 돈 벌 기회입니다. 이때 상승장 때 이때 돈 벌 기회가 아닙니다. 지금 돈 벌 기회입니다. 제가 보기엔 2020년도에는 코로나 대폭락 때 돈을 벌 기회였는데 지금 2021년은 어쨌든 이때 제가 얘기했던 게, 이게 지금 이렇게 폭락이 나왔을 때 이게 8월 20일 날 올린 영상인데 이때 당시에 폭락이 나왔을 때 매수를 해야 된다, 뭐 이렇게 계속 밀리고 있을 때 계속 매수, 매수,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얘기했는데, 그러고 나서 쭉 반등이 나왔죠. 그리고 나서 이때도 제가 계속적으로 매도하고 현금화라고 이야기를 계속적으로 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도 최근에 이제 계속적으로 제가 매수를 얘기하고 있는데 이것도 잠깐만 들어볼게요. 솔직히 오늘 많이 담았어요. 물론 추가적으로 이렇게 한 번 더 폭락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렇게 폭락하면 저는 진짜 신용까지도 쓸 계획이고, 이것도 오늘 제가 장 끝나고 바로 올려드린 영상인데 이렇게 이 시점에서는 현금을 좀 매수를 많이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근데 어쨌든 저는 뭐 시장이 이 정도 하락했고 이 정도 하락했고 이 정도 시점이면은 당연히 매수해도 된다, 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물론 시장이 추가적으로 폭락할 수 있지만 이때 매수해야지 언제 매수하겠어요. 지금 어쨌든 지금 뭐 코스피는 저점이 깨졌지만 코스닥은 제가 더 저평가라고 얘기했는데 이 저점을 지키고 이 저점이 깨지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어쨌든 이런 흐름으로 다시 그 반등이 나와서 이 고점을 넘어가려는 또 흐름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여기에서 잡은 물량은 한 1020포인트 되면은 뭐 정리할 계획이고, 혹시라도 더 밀려가지고 신용 쓴 거는 당연히 1000포인트가 넘어가고 1020포인트만 돼도 물량을 뭐 많이 매도할 계획입니다. 어쨌든 그러한 계획이 있는데, 제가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스탁론 신용 개미가 왜 망하는지에 대한 논리를 좀 설명드리려고 하는데, 요거를 좀 들어보고 이야기할게요. 이 논리적으로 여기서 신용을 썼을 거 아니야. 여기서 신용을 쓰고 여기서 털렸다. 여기서 반대매매 당했으면 이론적으로는 불가능해. 여기서 이렇게 지금 이야기했던 게 영상이 굉장히 긴데, 이때 얘기했던 게 뭐냐면, 이렇게 신용 개미들은 고점에서 자꾸 신용을 쓴다. 왜 고점에서 신용 쓰는지 논리를 좀 설명드릴 거고, 이렇게 폭락했을 때 매도가 나오고 반대 매매가 나오면은 절대 복구할 수 없다. 그래서 제가 막 그런 얘기 했었죠. 이렇게 폭락해서 말하자면 반대매매 당하는 개미들이 나는 운이 없었어 라고 생각하는데 그건 실력이 없는 거고, 그러한 부분을 이제 해결하기 위해서, 말하자면 손실 본 걸 해결하기 위해서는 주식으로 절대 복구를 못한다. 본인의 그 가치를 올려라. 본인의 연봉을 올려라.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신용개미들이 지금 어쨌든 뉴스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보시면은 뭐 출구 없는 오징어 게임이 된 주식시장, 뭐 보면 반대매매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반대매매가 뭐 한 달 새 2배가 올랐다. 연중 최대다. 지금 뭐 역대급의 반대매매가 나오고 있는데, 반대매매를 그럼 왜 자꾸 당하는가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일단 지수가 이렇게 올라갈 때 그 스탁론이나 신용을 쓰는 분들은 어떤 식으로 말하자면 신용이나 스탁론을 사용하냐면, 스탁론으로 설명드릴게요. 스탁론은 3배에서 4배를 말하자면 돈을 끌어와서 매수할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 말하자면 담보 비율이 130 정도가 돼요. 그러니까 3, 4배를 대출을 받으면 담보 비율이 130이 됩니다. 근데 로스컷은 120이에요. 그럼 130에서 122 120까지 되면 반대매매가 나오는 거죠. 고작 한 8% 계산해 보시면 고작 8% 정도 밀리면은 반대 매매가 나옵니다. 근데 이렇게 상승장이 나올 때 예를 들어서 신용을 이 시점에 썼다고 하자. 내가 이 시점에서 말하자면 130 말하자면 담보비율 130으로 말하자면 스탁론을 썼다고 하면은 이렇게 올라갔을 때 담보비율이 올라갑니다. 담보비율이 말하자면 주식시장이 올라가면서 본인의 계좌도 불기 때문에 담보비율이 한 140이 됐다고 하자. 근데 문제는 뭐냐면 제가 장담하는데 신용이나 스탁론 쓰시는 분들은 140이 되면 다시 요 10에 대한 10이 올랐죠. 10이 오른 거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또 신용을 써요. 50이라고 합시다. 150. 그럼 20에 대한 신용을 또 스탁론을 또 사용합니다. 그래서 다시 130을 만든다는 거죠. 또 올라가서 예를 들어서 130이 또 150이 되면 또 150에서 20에 해당하는 부분을 또 추가로 대출받아서 또 130을 만들어요. 그렇게 가서 결과적으로 여기서 요만큼만 밀려도, 말하자면 여기서 요만큼만 밀리도 계좌가 8% 밀리니까 반대매매를 당하는 거예요. 이걸 버틸 수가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런 말씀 드렸어요. 이렇게 반대매매 당하고 이 신용이나 스탁론 쓴 사람들이 반대매매 당하고 깡통 계좌가 될 수 있지만 어떻게 기적적으로 회생을 해서 나중에 이렇게 지수가 올라갈 때 제가 그런 얘기했어요. 분명히 또 올라갈 때 이 시점에서 신용이나 스탁론 또 쓸 거다. 그러면 또 이 사람들이 올라갈 때 이제 희망을 보는 거죠. 아, 이제 진짜 지수가 올라갈 거야. 그런 희망을 갖고 말하자면 계속적으로 베팅하다가 이렇게 이번에 또 한번 폭락하면은 이제 또 반대매매 당하는 거죠. 이게 반복되는 거거든요. 제가 말하는 거 아마 신용이나 스탁론 쓰시는 분들 이해하실 텐데 그게 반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말하자면 신용을 쓰는 그 개미들이 이런 식으로 하면은 절대 돈을 벌 수가 없다. 그래서 제가 저희 회원분들한테는 솔직히 신용이나 스탁론도 알아야 된다. 그리고 적절하게 한 번씩은 써도 된다. 한 10%, 20%. 그러니까 신용이나 스탁론 비중을 10에서 20% 쓴다고 절대 반대매매가 당하지 않고 50%까지, 예때는 제가 50%까지 써도 30%까지만 써도 된다고 했는데 50% 써도 뭐 반대매매는 안 당할 것 같다라고 얘기했었는데, 어쨌든 신용은 오히려 이렇게 고점에서는 제가 계속 얘기하는데 정리해야 됩니다. 제가 이때도 올라갈 때 계속적으로 부탁을 드렸어요. 저희 회원분들한테 제가 부탁 부탁 드렸는데 결과적으로 신용 써셔가지고 지금 뭐 반대매매의 위험이 있으신 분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뭐 한 번 정도, 두 번 정도 또 추가로 하락하면 반대매매라고 얘기하는데 저의 입장에서 좀 안타깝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런 경험을 많이 했고 주변에 신용이나 스탁 써가지고 망하신 분들을 많이 봤기 때문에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결과적으로 본인의 욕심과 탐욕으로 진짜 한 번만 더 추가로 폭락하면 이제 말하자면 또 반대매매 아니면 투매를 해야 되는 상황이죠. 좀 많이 안타깝다는 말씀을 드리고, 어쨌든 저는 이런 상황에서 그 신용이나 스탁론 쓰신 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건 버텨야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라도 돈을 마련해서라도 로스컷 비중을 채워서 버티셔서 나중에 추후에 저는 반등이 반드시 나올 거라 봅니다. 그렇게 반등이 나오면 어쨌든 신용이나 스탁론을 과감히 정리하고 일을 열심히 해서 제가 얘기한 게 아니라 저희 회원분들이 뭐 배달이라도 해서 본인이 손실을 본 걸 메꿔라 그런 얘기를 하셨는데 그렇게 해야 됩니다. 이게 나중에 또 지수 올라가면 또 신용 더 쓰려고 하고 막 더 욕심 부린다고 진짜 정리해야 된다. 그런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 싶고요. 걱정돼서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어쨌든 시장은 저는 다시 올라갈 거라고 생각해요. 일단 뭐 중국과 미국에 대한 문제점이 많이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호주, 중국 간의 뭐 석탄 관련 이야기. 지금 중국이 뭐 전력난이 심각하다고 하는데 뭐 호주랑 뭐 외교적인 분쟁 때문에 호주산 석탄을 사용 안 해서 말하자면 중국이 뭐 석탄이 없어서 말하자면 전력난 때문에 뭐 중국 경제 위기가 온다. 근데 그거는 제가 보기엔 말이 안 돼요. 중국이 그렇게 멍청하다 생각하진 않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중국이 충분히 해결할 거라고 보고, 중국이 뭐 러시아 쪽에서 전기를 좀 구해 온다고 하니까 러시아랑 중국과 그 어떤 관계적인 부분에서 충분히 러시아가 도와줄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이슈로 경제 위기가 올 거라고 생각하진 않고, 뭐 이런 뉴스 여러분 다 보셨겠죠. 그리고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뉴스에서 나오고 있는 게 뭐 미국 증시 최악의 성적으로 9월 마감, 뭐 잔인한 9월 이런 뉴스가 나오고 있는데, 저는 어쨌든 충분히 밀릴 만큼 밀렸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당장 다음 주 반등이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그리고 뭐 이제 10월 달이죠. 지금 10월 1일인데 어쨌든 시장이 저는 긍정적인 흐름으로 갈 거라고 생각하니까 어쨌든 좀만 참아주시고 버텨주시고, 저희 회원분들은 어쨌든 이 시기에 많이 베팅을 하셨어요. 어떻게 보면 뭐 다른 방송에선 지금 현재 막 현금화를 하라고 해요. 이렇게 폭락하면 왜 지수가 하락하면 현금화를 하라고 하는지, 그리고 지수가 올라가면 다시 매수를 하라고 하는지 그게 좀 이해는 안 가지만, 어쨌든 저는 지금 매수할 기회라고 보고, 매수하신 분들은 좀 버티시면 긍정적인 결과가 나올 것 같다. 지금 현재 미국 시장 좋지 않아요. 미국 시장 지금 빠지고 있는데 뭐 그 월요일이 휴무죠. 어쨌든 오늘 금요일 미국장과 월요일 미국장이 좀 반등이 나오길 바라면서 스탁론 쓰신 분들은 잘 버티셔야 되겠죠. 그리고 지금 뭐 말하자면 현금만 쓰신 분들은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저는 해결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긍정적인 결과가 있을 거니까요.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좀 길어졌는데 어쨌든 화이팅 하시고, 지금 굉장히 늦은 시간인데 주말 즐겁게 보내시고요. 영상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